텍사스 지역도 지금 뭐 전통적으로 인기 있는 곳이 뭐 오스틴 지역, 뭐 휴스턴 지역, 네, 댈러스 지역 뭐 많이 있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이치로 선수가 한 이야기죠. 정말 이 말이 진리인 것 같습니다. 내가 뭔가 얻고자 하는데, 내가 무엇인가 달성하고자 하는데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네, 얻을 수가 없겠죠. 오늘 여러분들도 이 네오집스 유튜브를 보시면서 꼭 한 가지씩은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미국 부동산 투자부터 관리까지의 네오집스의 에릭입니다. 여러분들이 미국 부동산 선택하실 때 많은 고민 있으실 거예요. 왜냐하면 미국이 너무 넓잖아요. 그럼 내가 어느 지역을 과연 어떻게 선택을 해야 될까? 이민 오시는 분들도 그러실 거고요. 그리고 투자 목적으로 부동산을 고르실 때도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하실 겁니다. 그래서 네오집스에서 이번에 아홉 개 state를 실시간으로 보여주는 무려 한인 플랫폼 최초로 네, 아홉 개 주를 실시간으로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뭐 박수 주셔도 됩니다. 네. 자, 한번 저희 플랫폼 보시면은 캘리포니아, 네, 뉴욕, 조지아, 텍사스, 네바다, 그리고 애리조나, 플로리다, 뉴저지, 하와이. 미국의 소위 말하는 인기 있는 지역들만 모아놨습니다. 그래서 다른 지역보다 딱 이 지역, 그리고 이 지역 내에서도 이 핵심되는 지역들만 보시게 되면은 여러분들 시간도 세이브 되죠. 그리고 투자할 곳에 대해서 좁혀지다 보니까 고민도 많이 덜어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보가 요즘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그 정보의 홍수 속에서 빠져나와서 소위 말하는 돈이 될 곳들, 인기 있는 지역들만 살펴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떻게 한번 활용할 수 있는지 볼게요. 자, 네오집스 닷컴 들어가시면은 메인 페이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가장 거래가 많은 아홉 개 주 실시간 매물 검색을 할 수 있는데요. 저는 오늘 뉴욕 지역을 가보겠습니다. 자, 뉴욕 한번 가볼까요? 자, 뉴욕 뭐 맨하탄 지역 가장 선호하시죠? 맨하탄 지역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그 다음에 뭐 롱아일랜드 지역도 선호하시는데 뭐 이쪽에 매물이 지금 보니까 칠천백구십 개나 지금 매물들이 있네요. 그러면은 저는 오늘 어디를 한번 볼까? 한번 아무 곳이나 찍어 볼게요. 저는 오늘 한번 맨하탄, 어, 삼백오십만 불짜리 볼까요? 어, three bed, three and half bath의 이천삼백 스퀘어 피트. 네, 가격이 삼백 약 한 오십만 불이네요. 네, 보시면은 어, 뭐 사진들 이제 보실 수 있고요. 클릭하시면은, 그리고 pending이에요. Pending은 지금 계약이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three bed, three bath, 이천삼백 square feet, 전용 면적으로 약 육십오 평, 네, 이백십사 제곱미터고요. 네, 지금 pending으로 돼 있고, 어, 관리비가 엄청나네요. 월 육천오백칠십팔 불. 네, 역시 뉴욕. 학군 보세요. 학군. K부터 식스까지가 지금 뭐 전부 다 네, 십 점 만점에 구 점이네요. 네, 학군들 좋고, 그리고 보시다가 뭐 대출이 이제 궁금하시다라고 하면은 미국 시민권자, 영주권자는 팔십 퍼센트까지 대출 가능하시고, 그리고 외국인도 최대 육십오 퍼센트까지는 대출 가능합니다. 하지만 함정, 금리 너무 비쌉니다. 네, 그래서 금리를 이제 비교하고 싶다, 낮은 금리를 찾고 싶다, 여러분들이 직접 하시기보다 이렇게 최저 대출금리 확인을 클릭하시면은 네, Loaning 에이아이로 넘어가서 대출금리가 낮은 곳을 비교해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자, 지금 뉴욕 쪽 봤고요. 조지아 지역을 볼 거예요. 지금 보면은 조지아 지역은 뭐 둘루스 지역, 그 다음에 존스크릭, 스와니 지역, 네, 많이 인기가 있습니다. 스와니 지역 한번 볼까요? 네, 스와니 지역을 지금 보면은 한번 요거 볼까요? 와, 집이 멋있네요. 네, 지금 보시면은 파이브 bed three bath에 오천구십팔, 거의 오천백 square feet이니까 전용 면적으로 백사십삼 평이에요. 네, lot이 만 사천 square feet이니까 한 사백사 평, 어마어마하네요. 자, 보시면은 천구백구십육 년 관리비 보십시오. 아까 백분의 일이네, 백분의 일. 예? 육천 불이 넘었는데 지금 육십삼 불. 게다가 square feet당 가격도 백삼십이 불. 네, 이 대저택이 육십칠만 오천 불입니다. 네, 방 다섯 개짜리. 학교 볼까요? 학교도 괜찮네요. 네, 십 점 만점에 전부 팔 점. 네, 거리가 조금 있긴 해요. 네, 근데 이 지역들은 스쿨버스, 네, 잘 다니고 있고요. 네, 세금은 정보 데이터를 지금 여기 제공을 해주고 있지 않네요. 여기는 지금 보니까 너무 차이가 크죠. 방금 맨하탄이랑 조지아 지역. 그래서 요즘 조지아 지역, 애틀란타 지역으로 많이 가나 봅니다. 자, 저희 한 곳만 더 볼까요? 텍사스 지역 한번 가보시죠. 텍사스 지역도 지금 뭐 전통적으로 인기 있는 곳이 뭐 오스틴 지역, 뭐 휴스턴 지역, 네, 댈러스 지역 뭐 많이 있습니다. 오늘은 한번 자, 댈러스 지역으로 가볼게요. 네, 댈러스 지역인데 이거 한 삼십만 불 정도고, 네, 그리고 한 오십육만 불 한번 볼까요? 아, 너무 멋집니다. 네. 자, four bed, 그 다음에 two bath짜리인데, 네, 이천육백삼십육, 네, 오십육만 불이에요. 네, 전용 칠십사 평, 대지 면적이 백구십육 평짜리인데, 야, 여기도 관리비가 삼십오 불이네요. 네, 스퀘어 피트당 아까는 한 백삼십 불이었는데 여기는 이제 이백십이 불. 네, 학교 여기도 다 좋네요. 네, 십 점 만점에 다 팔 점. 게다가 elementary는 뭐 걸어서도 가겠네요. 영 점 삼 마일이니까. 네, 너무 가깝고요. 자, 학교 정보 이렇게 보시면서, 그래서 그 지역들에 관심이 있으시다 그러면은 뭐 가셔서, 네, 이렇게 한번 보세요. 보셔서 이제 사진도 클릭하시면은 내부 다 사진 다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대략적인 가격 어느 정도 될 것 같다, 학군 지역들 이렇게 보시면은 여러분들한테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제가 대출까지 한번 볼게요. 가시면은 뭐 한국어가 편하신 분은 한국어로 보시고요. 영어가 편하신 분들은 영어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현재 기준으로는 육 점 이오네요. 십오 년 고정, 그리고 삼십 년 고정이 육 점 팔칠오. 네, 여러분들이 은행 가시면 이 금리 못 받아요. 네, 가장 낮은 금리 찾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어, 지금 이제 status가 어떤 것인지, 시티즌인지 그린 카드인지 working visa인지 아니면은 foreigner인지, 네, 클릭하시고, 본인이 만약에 알고 계신다라고 하면은, 네, 크레딧 점수 입력하시고, 집을 살 건지 refinancing 하실 건지 캐시 아웃인지 다 체크를 하시면은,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뭐 오십만 불짜리 집을 살려고 한다. 근데 다운 페이가 사십, 그럼 론을 육십 퍼센트 받으니까 한 십 초만 기다리시면은 가장 낮은 금리를 지금 비교를 해드릴 거예요. 나왔네요. 그러면은 네, 삼십 년 고정금리로 지금 칠 퍼센트네요. 네, 최근에 조금 떨어졌어요. 그리고 이제 포인트라고 하는 게 은행에 한번 내게 되면은 이 천오백 불을 내면은 이 칠 퍼센트를 받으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것을 내기 전에는 얼마냐? 네, 칠 점 오 퍼센트네요. 네, 천오백 불 내면은 칠 점 오가 칠 퍼센트로 바뀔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한번 비교해 보세요. 제가 뭐 이 년 이내에 pay off 할 거다라고 하면은 천오백 불 내지 마시고 칠 점 오 퍼센트 받으시면 되고요. 그 이후에 pay off 할 거다라고 하면은 칠 퍼센트 금리 낮게 받으시고 차라리 천오백 불 내시는 게, 어, 이렇게 그래프까지 딱 비교를 해드리네요. 여러분들 이렇게 금리도 뭐 낮은 게 좋잖아요. 한번 비교해 보시면서 네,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네오집스 오셔가지고 언제든지 네, state별로 다 보시고 뭐 추천 지역, 뭐 매물 검색, 과연 투자 가치, 뭐 네오집스 서비스들도 한번 둘러보시면서 미국 부동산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가시는 그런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은 미국 부동산 너무 넓은 지역 어떻게 좁혀가면서 그리고 네오집스 플랫폼에서 알차게 활용하실 수 있는지를 보여드렸고요. 궁금하신 사항은 요 미국 부동산 문의 이 챗봇으로 하시다가 네, 뭐 관리 서비스 문의다, 자주 묻는 질문이다, 아니면은 현지 전문 상담사 연결을 하고 싶다라고 클릭하시면은 저희가 바로바로 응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저희 플랫폼 소개해드리면서 여러분들께 미국 부동산을 조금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컨텐츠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네오집스의 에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